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마음이 무겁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조차 버겁게 느껴지는 날들 말입니다. 직장에서는 끊임없는 스트레스가 밀려오고 가정에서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이 쌓여만 갑니다. 건강이 염려되고 자녀 문제로 밤잠을 설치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목을 조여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저를 이 고통에서 건져주세요. 그런데 말입니다. 기도했는데도 상황은 변하지 않고 응답은 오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좌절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혹시 지금 이런 마음이신가요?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진정한 기도의 능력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왜 기도해야 하는지, 기도의 본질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눌 수 있는지 말입니다. 오늘 나눌 네 가지 핵심 메시지를 통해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새로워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왜 기도할 수밖에 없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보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 하나님이 그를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시니 그가 자기가 나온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이때부터 인간은 근본적인 불안과 공허함을 안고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 마음 깊은 곳에는 항상 무언가 채워지지 않는 빈 공간이 있습니다. 아무리 성공해도, 아무리 많이 가져도 완전히 만족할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한 집사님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성공을 거두셨습니다. 사업도 번창하고 자녀들도 잘 크고 건강도 좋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이상하게 마음이 허전해요. 뭔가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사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실존적 조건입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스스로 자기 삶을 완전히 책임질 수 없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초월적 존재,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시작입니다. 갓난아기가 배가 고프면 웁니다. 이것도 일종의 기도입니다. 자기 힘으로는 어쩔 수 없기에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농부가 태풍으로 모든 농작물을 잃고 하늘을 바라봅니다. 이것도 기도입니다. 사업가가 사업 실패로 모든 것을 잃고 절망 속에서 손을 모읍니다. 이것도 기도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기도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기독교인의 기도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우리는 단순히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는 마치 호흡과 같아야 합니다. 숨을 쉬지 않으면 한순간도 살 수 없듯이 기도 없이는 영적으로 살 수 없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하루 종일 무릎 꿇고 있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이 항상 하나님을 향하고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 오늘도 저와 함께 하소서. 출근길에 차를 운전할 때 안전을 지켜주소서. 일터에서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지혜를 주소서. 저녁에 가족과 함께 식사할 때 이 평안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순간순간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순간도 하나님 없이 살 수 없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물으실 수 있습니다. 목사님, 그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나요? 그들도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맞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 깊은 곳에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습니다. 그들은 그 공허함을 돈으로, 명예로, 쾌락으로 채우려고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평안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찾을 수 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서 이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우리 영혼의 진정한 갈망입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우리 영혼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로 나아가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는 단순한 문제 해결의 도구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언제 가장 열심히 기도합니까? 사업이 어려울 때, 병이 들었을 때, 시험을 앞두었을 때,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이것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마치 만능 해결사처럼 여기는 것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권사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권사님은 아들의 취업 문제로 매일 새벽 기도를 하셨습니다. 석 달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원하던 회사에 떨어졌습니다. 그 권사님은 제게 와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석 달 동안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새벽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왜 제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시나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권사님의 마음 저도 너무나 잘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기도에 대한 중요한 오해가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주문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조종하는 마법의 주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기도는 무엇일까요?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을 맞추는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악기를 연주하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기타든 바이올린이든 연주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조율입니다. 줄이 너무 느슨하면 제대로 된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줄이 너무 팽팽해도 아름다운 음색이 나오지 않습니다. 정확한 음에 맞춰 조율해야만 악기 본연의 아름다운 소리가 납니다. 우리의 기도도 이와 같습니다. 일상을 살다 보면 우리 마음의 줄이 느슨해지거나 너무 팽팽해집니다. 스트레스로 마음이 팽팽하게 긴장되어 있거나 나태함으로 느슨해져 있습니다. 이런 상태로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율을 연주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 마음을 조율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보여주세요. 제 마음을 당신의 마음에 맞춰주세요. 제가 당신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것이 진정한 기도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을 보십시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많은 분들이 이 구절의 뒷부분만 기억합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 얼마나 좋습니까? 처음에는 제가 원하는 것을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기도하면 할수록 제 마음이 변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원했던 것이 정말 내게 필요한 것이 아니었구나. 하나님이 주시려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것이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기도의 능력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변화시킵니다. 기도는 상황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바라보는 내 시각을 바꿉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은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사울 왕에게 쫓기고 자기 아들에게 배신당하고 수많은 전쟁을 치렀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다윗의 객관적 상황은 여전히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그가 그 상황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있었기에 어떤 상황에서도 평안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아는 한 장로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성공한 사업가이십니다. 하지만 그분의 마음은 항상 가난한 이웃을 향해 있습니다. 매주 노숙자 쉼터에 가서 봉사하십니다. 해외 선교지에 고아원을 후원하십니다. 어느 날 제가 여쭤봤습니다. 장로님, 바쁘신데 어떻게 그렇게 하십니까? 그분이 대답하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 소외된 자, 고통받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그 마음이 제 마음에 들어오니 저도 그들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이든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왜냐하면 그때 우리가 구하는 것이 이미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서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단순히 성경 구절을 많이 암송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 삶이 견고한 반석 위에 세워집니다. 어떤 풍파가 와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집사님이 있습니다. 그 집사님은 사업에 큰 실패를 겪으셨습니다. 수억 원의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분은 무너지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교회를 섬기셨습니다. 제가 여쭤봤습니다. 집사님, 어떻게 그럴 수 있으십니까? 그분이 대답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시길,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저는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제 필요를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우리 삶의 확신이 되는 것입니다. 그 확신 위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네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네 번째로 진정한 기도는 말하는 것뿐 아니라 듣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우리는 보통 기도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이것을 주세요. 하나님, 저것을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이것도 물론 기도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기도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말씀드린 후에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시편 사십육 편 십 절을 보십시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가만히 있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고요히 머물러 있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바쁩니다. 기도할 때조차 바쁩니다. 이것 구하고 저것 구하고 또 다른 것 구합니다. 그리고는 아멘하고 일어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대화는 일방적인 것이 아닙니다. 내가 말하고 상대방이 말하고 서로 주고받는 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물으실 수 있습니다. 목사님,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듣습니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맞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하나님은 우리 귀에 들리는 음성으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한 후 성경을 읽을 때 어떤 구절이 특별히 마음에 와닿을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일 수 있습니다. 제가 경험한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몇 년 전 저는 큰 결정을 앞두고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길로 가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며칠 동안 기도하고 또 기도했습니다. 어느 날 아침 성경을 펼쳤습니다. 잠언 삼 장 오 절에서 육 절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 순간 평안이 왔습니다. 아, 내가 내 생각으로 판단하려고 했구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맡기면 되는구나. 그것이 제게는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에 평안을 주심으로 말씀하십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을 보십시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고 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할 때 마음에 평안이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마음에 불안이 있다면 잠시 멈추고 더 기도해야 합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환경과 상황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길로 가려 할 때 하나님이 그 길을 막으시거나 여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입니다. 넷째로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신앙의 선배, 목회자, 믿음의 동료가 해주는 조언이 하나님의 음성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는 중요한 전제가 있습니다. 바로 고요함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 절을 보십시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우리가 고요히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기도 방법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을 다 쏟아놓으십시오. 기쁜 일, 슬픈 일, 걱정되는 일, 감사한 일 모두 말씀드리십시오. 그리고 나서 잠시 고요히 있으십시오. 아무 말도 하지 마십시오. 그냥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머물러 있으십시오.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에 말씀하실 것입니다. 때로는 위로의 말씀을, 때로는 격려의 말씀을, 때로는 책망의 말씀을, 때로는 인도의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저는 매일 아침 이렇게 기도합니다. 먼저 하나님께 제 하루를 맡깁니다. 오늘 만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 해야 할 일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그냥 고요히 앉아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뭔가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시간이 제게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이 제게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성경 구절이 떠오릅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의 얼굴이 떠오릅니다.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제가 잘못한 일이 생각납니다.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깊은 평안이 제 마음을 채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기도는 일방통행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하고 하나님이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도 말씀하시고 우리가 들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우리는 주님의 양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아시고 우리는 주님을 따릅니다. 이것이 진정한 기도 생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오늘 나눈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불완전하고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초월적 존재이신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마치 호흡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제해야 합니다. 둘째로, 기도는 단순한 문제 해결의 도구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을 맞추는 것입니다. 마치 악기를 조율하듯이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 마음을 맞춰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율을 연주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하나님 안에 머무는 것이 기도의 전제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먼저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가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게 됩니다. 넷째로 진정한 기도는 말하는 것뿐 아니라 듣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말씀드린 후에는 고요히 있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통해, 마음의 평안을 통해, 환경을 통해, 다른 사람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귀를 열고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십니까? 혹시 지금까지 기도 응답이 없다고 낙심하고 계셨습니까? 혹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신다고 원망하고 계셨습니까? 오늘 이 시간 그 모든 오해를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다만 하나님의 방법과 때가 우리와 다를 뿐입니다. 오늘부터 새롭게 기도 생활을 시작하십시오. 문제 해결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위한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하나님의 마음과 여러분의 마음을 맞추는 기도를 드리십시오. 예수님 안에 거하며 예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거하게 하십시오. 그리고 고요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그렇게 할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여러분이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이 구하는 것, 아니 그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도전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십시오. 평소보다 삼십 분만 일찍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먼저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오늘도 생명을 주신 것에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놓으십시오.
기쁜 일도 슬픈 일도 걱정되는 일도 모두 말씀드리십시오. 그리고 나서 십 분 정도 고요히 앉아 계십시오. 아무 말도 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머물러 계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귀 기울여 들으십시오. 이렇게 한 달만 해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기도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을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남겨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필요로 하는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샬롬.